그냥 유튜브에 올릴 용으로.
젠장. 아!
이게 있었지, 미즈키는.
아.
아, 재밌다.
자, 무기는 필요 없었어.
와.
일로 와, 일로 와, 일로 와.
크게 크게 세 번.
일로 와.
어, 뭐야?
아싸!
필살기가 안 나갔나요?
죽어라!
아.
괜찮아요. 우리 집 아, 우리 집 개가 복수해줄 거야.
여기서 역전하면 되나? 아,
그렇지.
아, 하나의 무기가 더 있는.
엉덩이 화이팅. 검은 필요 없어.
개와 함께하는.
그거 안 됨. 아!
아, 필살기가 먼저 또 터졌죠.
한 방씩 주고받고.
아, 젠장.
무기 졌어, 이제.
아, 말도 안 돼.